안녕하세요, 일라 친구들. 오늘은 저희 집에 사는 아주 특별한 식구를 꽤 많아요. <laughs> 한 명이라고 말하려고 했는데 너무 많아서 제가 정확하게 몇 명인지 잘 모르거든요. <laughs> 몇 마리인지, 예, 잘 몰라요. 구피 1, 구피 2, 구피 3 아직 이름도 제대로 붙이지 않았답니다. 이 중에 보면 저기 지금 보이는 가운데 배 볼록 튀어나온 애 있죠? 얘요, 얘. 예. 얘는 지금 임신했습니다. 지금 배에 알이 아니라 구피는 새끼를 낳아요. 그래서 오늘 내일 중에, 예, 엄청나게 많은 아기 구피들을 낳을 예정이랍니다. 그래서 지금 이 애뿐만이 아니라 또 있어요. 꽤 많이 있네요. 어휴, 부끄러운지 숨어버리네. 네. 저기 저 친구도 지금 배가 볼록 튀어나와 있는 쟤도 그렇습니다.
누가복음 3장 21절에서 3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모든 백성이 세례받을 때에 예수께서도 세례를 받으셨습니다. 예수께서 기도하시자 하늘이 열리고 성령께서 비둘기 같은 형상으로 그분 위에 내려오셨습니다. 그리고 하늘에서 한 소리가 났습니다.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내가 너를 기뻐한다. 예수께서 사역을 시작하신 것은 30세였으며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요셉의 아들이셨습니다. 요셉은 엘리의 아들입니다. 엘리는 맛닷의 아들이고 맛닷은 레위의 아들이고 레위는 멜기의 아들이고 멜기는 얀나의 아들이고 얀나는 요셉의 아들입니다. 요셉은 맛다디아의 아들이고 맛다디아는 아모스의 아들이고 아모스는 나훔의 아들이고 나훔은 에슬리의 아들이고 에슬리는 낙개의 아들입니다. 낙개는 마앗의 아들이고 마앗은 맛다디아의 아들이고 맛다디아는 세메인의 아들이고 세메인은 요섹의 아들이고 요섹은 요다의 아들입니다. 요다는 요아난의 아들이고 요아난은 레사의 아들이고 레사는 스룹바벨의 아들이고 스룹바벨은 스알디엘의 아들이고 스알디엘은 네리의 아들입니다. 네리는 멜기의 아들이고 멜기는 앗디의 아들이고 앗디는 고삼의 아들이고 고삼은 엘마담의 아들이고 엘마담은 에르의 아들입니다. 에르는 예수의 아들이고 예수는 엘리에제르의 아들이고 엘리에제르는 요림의 아들이고 요림은 맛닷의 아들이고 맛닷은 레위의 아들입니다. 레위는 시므온의 아들이고 시므온은 유다의 아들이고 유다는 요셉의 아들이고 요셉은 요남의 아들이고 요남은 엘리야김의 아들입니다. 엘리야김은 멜레아의 아들이고 멜레아는 멘나의 아들이고 멘나는 맛다다의 아들이고 맛다다는 나다의 아들이고 나다는 다윗의 아들입니다.
다윗은 이새의 아들이고 이새는 오벳의 아들이고 오벳은 보아스의 아들이고 보아스는 살라의 아들이고 살라는 나손의 아들입니다. 나손은 암미나답의 아들이고 암미나답은 아니의 아들이고 아니는 헤스론의 아들이고 헤스론은 베레스의 아들이고 베레스는 유다의 아들입니다. 유다는 야곱의 아들이고 야곱은 이삭의 아들이고 이삭은 아브라함의 아들이고 아브라함은 데라의 아들이고 데라는 나홀의 아들입니다. 나홀은 스룩의 아들이고 스룩은 르우의 아들이고 르우는 벨렉의 아들이고 벨렉은 에벨의 아들이고 에벨은 살라의 아들입니다. 살라는 가이난의 아들이고 가이난은 아박삿의 아들이고 아박삿은 셈의 아들이고 셈은 노아의 아들이고 노아는 레멕의 아들입니다. 레멕은 므두셀라의 아들이고 므두셀라는 에녹의 아들이고 에녹은 야렛의 아들이고 야렛은 마할랄렐의 아들이고 마할랄렐은 가이난의 아들입니다. 가이난은 에노스의 아들이고 에노스는 셋의 아들이고 셋은 아담의 아들이고 아담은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아멘.
오늘 말씀 속에서 굉장히 긴 족보가 나오죠. 그래서 짧게 할게요. <laughs> 제가 이 구피들을 이름 하나하나를 다 모르는 거랑 다르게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 이름 하나하나를, 여러분들의 이름 하나하나를 다 알고 계세요. 하나님께 있어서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그저 지나가고 잊혀질 그런 존재들이 아니라 한 명 한 명이 다 특별한 의미를 지니고 있답니다. 여러분 모두가 다 그렇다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별거 아닌 것 같고 우리의 삶이 무슨 의미가 있을까 싶지만, 그러나 여러분의 삶 모두가 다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특별하고 의미 있게 인도되어지고 있어요. 그 사실을 믿으면서 오늘 하루도 예쁜 구피들을 바라보시면서 물멍도 좀 때리시면은 굉장히 도움이 된답니다. 여러분들의 삶의 의미가 얼마나 특별한지를 하나님을 바라보며 다시금 생각하면서 그렇게 오늘 하루도 힘차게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를 너무나 특별하게 생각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에게 들려주신 이 말씀과 같이 저희 한 사람 한 사람이 정말 그저 지나가고 스쳐져 사라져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이름을 다 아시고 또한 특별하게 하나님의 역사 속에 사용해 가시는 줄을 믿습니다. 주님과 한 사람 한 사람이 진지하게 교제하며 함께 살아갈 수 있게 하시는 줄을 믿습니다. 그 특별한 의미를 바라보면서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오늘 하루도 더욱더 주님을 찬양하며 주님께 영광이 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